삼손, 오늘 말씀을 보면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을 일하고 장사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사사로 살아온 삼손에 대해서 성경은 특별한 평가를 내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사기 십삼 장 이십사 절이 삼손이 처음 성경에 등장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어나게 해주셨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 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손은 죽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약에는 여기서만 딱 삼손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신약에 가서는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에, 예, 믿음장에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해야 하는지를 쭉 열거해 나아가는 과정 중에 이 사사의 이름 몇 명을 언급할 때 거기에 삼손의 이름이 딱 한 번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이름에 언급된 횟수를 가지고 그 인생이 좋다 나쁘다를 우리가 쉽게 평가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삼손의 삶의 마지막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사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지, 그 삶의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 속에서 자신도 기쁘고 자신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제목이 많아지며 자기의 생을 마감할 때 뒤돌아보면서 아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이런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삼손의 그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떤 믿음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마음속에 되새겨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속에 나오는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가 살피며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어제 새벽 말씀 혹시 기억하세요? 제가 맨 마지막에 삼손의 머리카락이 조금씩 조금씩 자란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성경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하루에 성, 우리의 머리카락이 뭐 쑥쑥 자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잘 살펴보아야 변화가 있는가 없는가를 감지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갑자기 기적적으로 삼손의 머리가 확 하루아침에 자라나지 않았습니다. 자라난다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지만 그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삼손은 인간적으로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힘든 조롱, 심한 조롱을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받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삼손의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삼손의 믿음의 관계를 보여주는 겉모습일 뿐이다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뭡니까? 삼손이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의지하느냐고 하는 거죠. 그것이 삼손에게서는 머리카락으로 표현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이 삼손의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그 모습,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십오 절 보십시다. 이십오 절 다 찾으셨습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아멘. 보세요. 삼손 두 눈이 뽑혔습니다. 놋사슬로 묶여서 짐승처럼 취급받고 있습니다. 그런 삼손이 다곤 신전에 모여서 자신들의 승리를 축하하며 삼손을 생포하여 잡아와 이렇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의 흥을 돋구기 위해서, 그 블레셋 사람들의 즐거움을 더해주기 위해서 재주를 부리라고 불리워냅니다. 불러내는 블레셋, 불림을 받고 그 자리에 놀림감으로 나오는 삼손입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 대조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 잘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마음이 즐거운 상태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십오 절 제일 앞에 나오죠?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흥이 오를 대로 올라 우상 숭배하는 그들이 자신들의 승리를 축하하면서 그 마음속에 정말 원수 같았던 삼손을 잡았다고 그들의 다곤신 신전에 모여서 하나, 자신들의 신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여기면서 흥겹게 흥겹게 축제를 벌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그걸 마음이 즐거운 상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대조되는 한 사람의 모습이 나오죠. 바로 삼손의 모습입니다. 블레셋 사람들 앞으로 불리워냄을 받아서 쇠사슬에 묶여 끌려 나옵니다. 뭐 하라고? 재주 부리라고. 네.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들이 원하면 원하는 대로 행해야 되는 삼손의 처지입니다. 그런데 그 삼손을 불러내서 자신들의 흥을 돋구라고 재주를 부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놀이개감으로 전락했음을 보여주는 아주 슬픈 말입니다. 아주 아픈 말입니다. 삼손 개인으로 보자면 더 이상 떨어질 바닥이 없을 가장 낮은 바닥을 지금 삼손이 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삼손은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손으로 태어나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해 주시면서 또 무엇을 허락하셨습니까? 사명을 주셨죠. 나실인으로, 그리고 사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에 충실하여 사명을 잘 감당해 나아가야 하는데 삶에도 충실하지 못했고 사명에도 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에도 제대로 헌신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 그의 인생은 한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울어지는 방향이 어디를 향합니까? 삼손의 인생이 침몰하는 쪽으로. 삼손의 인생이 갈수록 활짝 하나님 앞에 피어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갈수록 갈수록 그 기울어짐이 심해지면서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고 결국 그의 목숨을 바쳐서 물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게 되지만 다른 사사들의 마지막과 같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삼손은 젊었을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을 때 블레셋과 싸워서 정정당당히 겨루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었을 그때에 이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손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 그 삶은 수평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주 작은 자기의 욕망을 따르는 그 행동에서부터 그 삶의 수평이 자꾸 자꾸 좋지 않은 쪽으로 기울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기울어짐의 마지막이 바로 오늘 말씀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믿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들의 인생의 저울은 한꺼번에 확 기울어지지 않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자꾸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때 잘 감지하지 못할 수 있지만 우리들의 인생의 수평 저울이 자꾸 자꾸 한쪽으로 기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수평을 잘 이루고 있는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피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기울지 않습니다. 그래야 갑자기 우리에게 인생에 고난이 닥쳐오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 이십팔 절 말씀 보십시다. 이 상황을 삼손이 어떻게 마지막으로 정리하는가 보십시다. 같이 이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소서 하고. 아멘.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 번째로 부릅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삼손의 머리카락이 조금씩 자랍니다. 하지만 두 눈은 뽑힌 상태죠. 예.
자신의 실상을 가장 비참한 상태에서, 그리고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내가 어떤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삼손이 처음으로 여기서 뭐 깨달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전적으로 무력한 존재임을 깨달아 알게 되지요. 이 상황에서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삼손의 머리카락이 자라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 조금씩 조금씩 자기의 머리카락이 자란다라고 하는 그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삼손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기의 근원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삼손의 마음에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과 삼손 사이의 관계 회복이 조금씩 조금씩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의 무력함을 깨닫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이 상황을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삼손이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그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마지막을 선택하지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삼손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생각하옵소서. 이렇게 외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나를 생각하옵소서라고 하는 말의 원래 뜻은 하나님 나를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뜻입니다. 생각, 우리 영어로 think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여기, 여기서 생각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는 기억해 주시옵소서, 리멤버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소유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라고 나실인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라고 사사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나를 하나님 이번 기회에 한 번만 더 기억해 주시옵소서. 기억해 달라고 하는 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달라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삼손이 그 머리가 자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그 회개의 은총을 하나님께서 삼손의 마음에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 자신이 가장 무력함을 느낄 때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에, 그렇죠? 삼손이 깨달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믿음을 회복하면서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삼손은 자기의 사명을 완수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인생에서 성공이라고 하는 단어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공한 삶을 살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 성공한 삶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거죠. 다윗 성공한 삶이었죠. 삼손 실패한 삶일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공의 잣대가 무엇이어야 하는지. 하지만 삼손은 자기의 생명을 마지막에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자기의 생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면서 하나님 앞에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있었다는 생각을 깊이 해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구나. 그래서 하루하루 내 믿음의 수평을 잘 맞추면서 내 인생이 잘못된 쪽으로 갑자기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나아가는 게 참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한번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내가 잘 수평을 맞추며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에 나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을 향해 기울어진 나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실 때 그 깨달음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것을 회개하시고 영광 돌리실 것은 영광 돌리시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삼손의 마지막 그 삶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 삼손의 삼손됨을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심을 보게 됩니다. 그 인생이 막 다 기울어져서 소망이 없을 것 같은 그때 삼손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다시 한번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우리 인생의 열쇠임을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